여러분, 혹시 대출이 필요한데 번번이 거절당하거나 왜 나만 이자가 더 높은지 궁금하셨나요? 사실 대출을 잘 받는 사람들에게는 은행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대출을 잘 받는 사람들이 반드시 지키는 다섯 가지 공통 습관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. 첫 번째 습관은 신용카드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. 신용카드는 연체 없이 제때 갚는 것이 기본입니다. 중요한 건 사용 금액이죠. 한도를 꽉 채워 쓰기보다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내에서 사용하는 것이 신용 점수에 가장 좋습니다. 이는 마치 넉넉한 통장 잔고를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. 두 번째 습관은 대출 상품을 꼼꼼하게 비교하는 것입니다. 대출을 잘 받는 사람들은 이자율, 상환 방식, 중도 상환 수수료까지 모든 조건을 꼼꼼히 따져봅니다. 여러 금융사의 상품을 비교하는 것만으로도 이자를 아낄 수 있는 중요한 습관입니다. 세 번째 습관은 주거래 은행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. 한 은행과 꾸준히 거래하며 월급 이체, 자동이체 등을 집중시키세요. 꾸준함과 성실함은 곧 신용으로 이어집니다. 주거래 은행을 잘 관리하면 대출 한도 상향이나 금리 우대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. 네 번째 습관은 대출 상환 기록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입니다. 단 하루의 연체라도 신용 점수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자동 이체를 설정하는 등 미리미리 관리하여 성실성을 보여주세요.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무조건 신용 점수를 관리하는 것입니다. 신용 점수는 언제든 변할 수 있기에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관리해야 합니다. 미리 관리하면 필요한 순간에 큰 어려움을 겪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, 실천하면 여러분도 더 좋은 조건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